형, 나도 로미오 해보고 싶어.
형이 아주 쉽게 알려줄게. 일단 내 말을 따라해. 나는 노예고 청소부이며 최하층의 삶이고 허접이며 벌레이며 러지이며 누구보다 열심히 하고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 위에 비트를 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렙 시프마스터로 로미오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로미오는 71렙부터 가능하지만 시프마스터는 73렙부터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71렙에 가셨다가 화캔 몸박에 절명 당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73렙을 찍으셔서 메소가드 6까지 올리신 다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73렙을 찍으셨다면 로미오 좌방 전용으로 갈 수 있습니다. 메렌 디스코드에 이런 글이 보인다면 이런 식으로 바로 지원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답장이 왔다면 로미오인지 줄리엣인지 물어봅시다. 만약에 로미오 방이라면 여기로 가시면 되고, 아, 그리고 여기에 숨은 포탈 있으니 써주시면 좋습니다. 줄리엣 방 가봅시다. 이렇게 다 모이셨다면 방장 형님한테 발판 주소 받으시면 됩니다. 자, 1단계입니다. 좌우 2명씩 나눠서 이동해 줍시다. 맵 곳곳에 있는 책들을 클릭해서 스위치를 찾아서 열어주셔야 합니다. 또 편지도 얻어야 하는데 만약에 편지를 얻으셨다면 편지득이라고 채팅을 쳐주셔야 합니다. 스위치를 찾으셨다면 눌러주시고 편지를 얻었다면 나가줍시다. 2단계는 시야만 가리고 뭐 없어서 그냥 몬스터 다 잡아주시면 됩니다. 3단계입니다. 2층에 보시면 비커가 3개가 있습니다. 호문클루를 잡으면 수상한 액체가 일정 확률로 드랍이 되는데 한 개씩 밖에 소지가 안됩니다. 비커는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한 번에 7개를 다 넣으셔야 합니다. 여기서도 2명씩 다니게 되는데 센스 있는 시프들은 몬스터를 몰아줍시다. 만약 다 모으셨다면 점프 어설터를 활용하여 vessel 밑에 둔 다음 액체를 한 번에 다 뿌려줍시다. 다 채우시면 끝입니다. 자, 드디어 시프가 잘하는 4단계입니다. 좌측으로 가신 다음 네오 퓨로이드를 잡으셔서 카드키를 얻어줍시다. 카드키를 얻었다면 문 앞에 뿌리고 들어가 줍시다. 일단 오시면 헤이를 한번 써주신 다음 레일 위에 있는 상자를 부셔서 실험 자료를 얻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얻고 채팅으로 좌득이라고 쳐주신다면 밖에 있는 파티원이 좌오픈이라고 쳐주실 겁니다. 문이 열리시면 바로 나가서 로미오에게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보시는 시청자분이 편지를 얻으셨다면 4단계 들어가시자마자 로미오 혹은 줄리엣에게 편지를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5단계입니다. 여기서는 들어가서 가만히 계셨다가 유레트의 중얼거림을 들었다라는 채팅이 보인다면 그때 움직이셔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 시프는 다크사이트를 쓰고 1단계처럼 스위치를 찾아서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해주시면 됩니다.
6단계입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헤이 돌려주시고 비어있는 방 가줍시다. 이제 아까 들어갔던 발판 사이트를 활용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2번을 타고 올라가셨다면 사이트에서 2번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참 쉽죠. 맨 마지막 발판에서는 파티 채팅에서 1, 2, 2, 이렇게 채팅이 올라올 텐데 떨어진 번호를 말하는 겁니다. 1번부터 10번은 올라갈 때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마지막 발판에서는 알려주는 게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파티원들이 모이면 방장이 몹을 소환해 줄 겁니다. 자, 나왔습니다. 일단 잡몹부터 때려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화캔 때려 잡아주시면 됩니다. 참 쉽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메소가드를 절대 꺼지지 않게 해주시고 화캔은 암흑 상태를 걸기 때문에 마가티아 자파 상점에서 안약을 사오셔야 합니다. 여기서 다 잡으셨다면 뜨는 템은 방장님이 정하신 순서대로 드시면 됩니다. 저희 순서가 아니면 다크사이트 써줍시다. 끝났습니다. 형님들 어때요? 참 쉽죠? 저 같은 폐급도 했으니까 형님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시프 화이팅!